자, Donald J 트럼프 오늘도 이제 우리 밭에 지금 이제 취임식 하루 전날 이렇게 우리 작업 지금 이제 이제 준비 다 끝냈습니다. 아침에 아침에 가서 또 배추 한 자리 하나님께서 소개해 주셔서 잘 사가지고 이제 이렇게 또 가족끼리 일하고 오붓하게 작업하는 우리 바로 내 머리 상공에 대형 트럼프 얼굴, 예, 트럼프 얼굴이 이렇게 나타나 있다고 말이야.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고 주여, 야, 지금 하나님의 뜻은 내가 여기 지금 이 시간에 여가 있을 일이 아니고 거기 가서 미국 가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장에 있어야 할 사람이 여가 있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께서 온전히 뜻을 이루실 줄을 내가 믿사옵니다. 트럼프 코, 트럼프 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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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입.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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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귀한 배추밭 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께 영광 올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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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자, 이제 커피 한잔 하고 네, 또 담아야 됩니다. 예쁘게 여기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응? 여기 취임식장이요, 저, 저, 그 미국 국회의사당 저긴지, 그 백악관 앞인지, 취임식장 이어 나오네요. 어, 주여, 돔이 나오네, 돔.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Donald J 트럼프, 정확하게 트럼프요. 트럼프, 그 머리 위에 미국 국회의사 취임식장, 취임식장 장면이 지금 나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취임식장 그 저 국회의사당 돔 같은데 돔이 지금 뚜껑이 열리는 지금 장면이 지금 연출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자, 거기 양복 입은 저 두 사람 있고, 자, 도널드 트럼프, 큰 도널드, 여기 자, 그 Donald J 트럼프, 자, 입이 멧돼지 코로, 멧돼지 머리에가 지금, 멧돼지 머리에가 지금 국회의사당 그 저 취임식장 돔이 지금 넘어지는 지금 장면이 지금 연출되고 있습니다. 멧돼지 머리에가. 주여! 주여! 아버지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자, 멧돼지, 멧돼지 입, 멧돼지 입에가 지금 금강석처럼 지금 해가 지금 있고, 주여, 멧돼지 눈, 멧돼지 눈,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아까 그 국회의사당으로 보이는 그 돔이 지금 쓰러져 넘어지고 있어요. 이게, 이게, 이게 돔이 이렇게 넘어져서 지금 넘어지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멧돼지, 멧돼지 코. 자, 멧돼지 눈, 멧돼지 눈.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기 돔이 있던 자리, 주여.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멧돼지. 아들 뭐라고 한가? 뭔가 알아? 저 장, 밥을 제때제때 해야 되는데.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 주여, 할렐루야. 자, 우리 배추밭 우리 딸내들입니다. 할렐루야. 제 작업장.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 영광을 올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야, 몸 좀 풀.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작업할랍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버지 트럼프 트럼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